성령은 구속의 보증과 생명의 열매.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확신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? 단순히 우리의 결심이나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. 성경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보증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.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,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. 에베소서 일 장 십삼, 십사 절. 성령은 단순히 현재의 위로자가 아니라 장차 완성될 구원을 확실히 보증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동시에 성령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입니다. 성령은 구속의 보증이 되심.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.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. 여기서 보증, 아랍어는 계약금, 첫 번째 지불이라는 뜻입니다. 성령은 장차 완성될 구원의 확실한 보증이 되십니다. 우리가 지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결단 때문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인쳐주시기 때문입니다. 로마서 팔 장 십육 절. 성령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우리를 붙드심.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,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. 성령은 이미 이루어진 구원의 현실을 확증하시면서도 아직 완성되지 않은 장차의 영광을 사모하게 하십니다. 성령의 임재는 우리를 절망에 빠지지 않게 하시지만 동시에 이 땅에서의 안일함에 머물지 않도록 긴장과 소망을 주십니다. 성령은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심. 성령은 보증으로 우리 안에 계실 뿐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십니다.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, 이십삼 절. 성령은 우리의 내면을 새롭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게 하십니다. 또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. 성령은 보증일 뿐 아니라 매 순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중보자이십니다. 성령은 우리의 구속을 보증하시는 분이십니다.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은 구원의 약속이 흔들림 없이 확실하다는 증거입니다. 또한 성령은 오늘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